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달하는 모아모아톡 최은숙, 오늘도 변함없이 인사드립니다. 봄 되면 꼭 찾아오는 불청객, 벌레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박사님, 벌레 박사님, 썬박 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박사님 그러는 것 때문에 왜, 왜 박사도 아닌데 박사라 그래?
네.
이런 얘기 들으셨다면서요.
아, 예. 그래서 제가 그, 어, 그 분야의 최고가 되고 싶다.
네.
예. 그래서 <laughs>
그, 그럼 되지. <laughs> 그래서 아예 상표 등록을 벌레 박사로 하셔버렸어요.
네, 미국에 전역에 했죠. 네.
네. 그러니까 박사님이라고 그래도 돼요, 여러분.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어, 거의 일 년 동안 우리 이 커뮤니티 안에서 가장 바쁘신 분 중에 한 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어떠셨어요?
네. <laughs> 네, 어, 지난 한 해도 그렇고, 뭐, 오늘 새벽까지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항상 긴장을 어, 놓치지 않고 있고요.
네. 네.
항상 비상 상태였습니다. 예.
어,
작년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건 굉장히 좀 어려웠었어요.
어, 네.
아시다시피 뭐 케미칼도 없었고, 네, 뭐 장비가 없으니까 어떻게 나가서 예, 싸우기가 참 어려웠는데, 예, 충분히 이제 확보를 했고요.
그게 문제였었죠. 네, 네.
어, 지금은 이제 직원들도 한 열 분 정도 계셔서, 어, 항상 그 스탠바이 해서 언제든지, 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이구. 아. 어, 일 년 동안 굉장히 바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방역을 많이 다니시고, 근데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저번에 출연하셨을 때 방역복을 입으시고 그 전주엔가 그 케미칼을 구하러 테네시까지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요즘 케미칼을 구하는 상황은 어때요?
네네. <laughs> 네. 아, 네. 어, 그 당시는 뭐, 그, manufacturer들도 전혀 생각을 못했던 상황이어갖고, 어, 하여간 뭐 한 병조차 구입하기가 사실 힘들었었어요.
네, 네. 네, 네. 갔는데 없다고 거짓말했다며요.
네, 막 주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창고 들어가서 이거 다 달라고 그래서, 어, 온 기억이 있는데 그 후로 겁이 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래갖고 오다를 제가 그냥 뭐 사실 다 털어갖고 오다를 해갖고 예, 충분히 지금 확보를 했어요.
음. 어, 어,
근데 너무 많이 오다를 해갖고 <laughs> 회사 창고에도 가득, 또 이게 집에도 가득 <laughs> 지금 예.
어. <laughs> 어. <laughs> 어.
그렇지만은 그걸 볼 때마다 아, 내가 코리안 커뮤니티는 다 커버할 수 있는, 예, 그 정도의 물량이 된다.
어. 어.
마치 요새 백신 확보하듯이.
어, 어.
그래서, 어, 교민 여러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네, <laughs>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케, 어, 케미칼이 없어서 방역을 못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좀 전에 새벽부터 레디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무슨 응급실도 아니고 급한 환자가 있는 것도 아닌데 새벽부터 왜 레디라세요?
네. 어, 사실 제가 잠이 안 와요.
어,
왜냐하면은, 어, 저희가 근무 시간이 딱 끝나는 게 다섯 시 반인데요.
네.
사실 그 후로도 저희가 열한 시 반까지 서비스는 계속 진행을 하거든요. 직원들이 나가갖고.
와.
예.
어.
근데 오피스에서 전화를 받는 거는 이제 다섯 시 반까지니까는 그, 어, 영업을 하시면서 혹은 공장들이 조지아에 의외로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거기에 만약에 뭐 확진자, 어, 아픈 사람이 있다 그러면 당장 가서 일을 해서 아침에는 정상적인 공장이 돌아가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예, 아침에 회사 일찍 가서 이제 전화들 missed call 된 거, 뭐 텍스트 메시지 온 거 다 확인해야 되는 게, 그 사장은 다 그런 거 해야 돼요.
음. 아. 음. 음.
<laughs> 사장도 그러지 않나요?
<laughs> 말도 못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낮에도 일을 많이 하시지만 다른 사람들이 주무시거나 아니면 가게, 비즈니스나 공장이 비는 밤 시간에 일을 많이 하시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분들은 조금 더 페이도 <laughs> 두둑하게 드려야 되고, 가끔가다 이제 간식도 싸가서 또 화이팅도 해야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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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코리안 커뮤니티를 지킬 수 있다는 그 자부심은 사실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어. 지난 일 년 동안 사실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 항간에는 야, 이렇게 어려울 때 벌레 박사는 돈을 번다라는 얘기 저 들었는데 그거보다 사실 굉장히 봉사로 많이 하셨어요.
아휴, 봉사.
제가 그냥 이거 빈말 아니고 <laughs> 빈말 아니고 커뮤니티 봉사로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리고 가격도 사실은 적절하게 받으셨어요.
<laughs> 네. 음.
막 왜, 왜냐면 있, 있잖아요. 너무 필요할 때 막 바가지 씌우고 이러잖아요.
음.
안 그러셨어요.
네.
<laughs> 자, 이제 코로나는 어쨌든 뭐 계속 하시고 계신 거고, 저희가 이월, 삼월 이때가 되면은 이제 방역이라는, 그 집안의 방역이라는 걸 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먼저 야, 봄맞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벌레를 이때 죽여야 돼! 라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사실 이제 봄이 되면은 우리도 아, 그 파란 잔디를 보면서 꽃을 보면서 이게 막 up이 되잖아요.
네, 네.
무드가. 벌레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이제 땅에 있다가 세상 구경도 해야 되고 배도 고팠고 그러니까는 예, 활동을 시작하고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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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겨울이 되면은 모든 벌레 한 구십 퍼센트가 죽어요.
아, 자는 게 아니라 죽어요?
어, 예, 뭐 자는 애도 있지만 자다가 죽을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그래서 그 추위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어, 그, <laughs> 어. 네.
근데 사실 올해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어, 다시 그 활동을 하고 네, 부활입니다.
와, 부활이네. <laughs> 어.
예, 잔디가 지금 파랗게 나오는 거는 사실 잔디는 아니에요. 다 지금 잡초거든요.
아, 지금 초록색 올라온 애들이요?
어, 예, 그거 잔디다 하고 그렇게 좋아하시면 안 되고, <laughs> 네, 어, 좀 관리하셔야 됩니다.
얼른 뽑아야 돼요. 어.
예.
어.
그래서, 어, 특히 요즘 이제, 어, 집도 매매가 많이 되잖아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 뭐냐면은 termite clearance letter. 이 집이 termite, 그러니까 집을 갉아먹는 흰개미의 피해가 있냐 없냐를 대부분 요구하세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꼭 챙겨야 되는 이유가 그만큼 termite 피해가 많다는 겁니다.
저 아직도 생각나요. 그 완전히 그 껍데기만 남은 나무 한번 보여주신 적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때.
네, 네.
완전히. 그래서 집이 무너진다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termite는 뭐 보험으로 커버도 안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 termite 회사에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음. 네. 어.
어, 삼월 정도 되면은 어, 화면에도 보이지만은 저렇게 날개 달린 마치 개미 같죠?
네.
어, 흰 개미들이 막 죽어 있는 게 보여요. 그게 왜냐하면 삼월 달, 사월 달에 교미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 떨어져서 짝짓기를 예, 한 다음에 그 수컷들이 다 죽는 거예요.
짝짓기 시즌이구나.
그게 창틀이나 문틀 같은 데 많이 있으면은 예, 맞습니다.
아하. 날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어.
그러면 아, 우리 집에 termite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어. 근데 문제가 생기면 too late 아닌가요?
예, 이미 늦었지만 그래도 <laughs> 솔루션이 있으니까는 예, 연락 주시면은
<laughs> 어. 음. 이제 termite inspection이라는 걸 저희가 주기적으로 하고 또 이제 정원에 보면은 뭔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 네.
계량기 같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동그란 통이 이렇게 묻혀 있단 말이에요.
네, 저 화면에 있듯이 오른쪽에 보면 예.
근데 그 통이 묻혀 있는데 그거 묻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안에 먹이가 들어있어요.
네.
termite 좋아하는 먹이. 그래서 termite한테 어, 집으로 들어와서 집을 갉아먹지 말고 그냥 여기서 놀아.
음.
그래서 bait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세 달에 한 번씩 regulation이 있어서 법적으로 예, 심어놓고 어, 그냥 오케이가 아니고요.
아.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termite 회사하고 저희가 이제 그 연 단위로 끊어서 계약하는 경우가 보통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알아서 해주시는 거죠.
예. 그렇죠. termite 회사가 와갖고 언제 어떻게 어디에 뭐, 어, 벌레가 있었던지 그다음에 어떻게 처리했다는 거를 페이퍼를 항상 드리게 돼 있어요.
네. 음.
그것도 하나의 그 법입니다.
음.
네.
음. 그럼 이제 termite는 우리가 하도 많이 들어서 아유 그래 termite는 아예 그냥 벌레 박사에 맡겨놨으니까 걱정을 안 할래 라고 한다면 이제 다른 걱정은 안 해도 되나요?
하나 더 어, add하고 싶은 거는 termite 피해는 어, 미국의 일 년의 허리케인 피해보다도 더 피해가 커요. 그러기
아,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그 라이센스 제도를 둬서 정부가 이거를 관리하는 거예요.
어. 네.
네, 일반 보험회사가 관리하는 게 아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예, 그거는 하나의 집 관리하는 팁이니까 예, 꼭 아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 네, 네. 다른 벌레는 뭐가 있을까요? Termite 말고?
어, 사실 벌레는 어, 한 백만 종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조지아에 있는 웬만한 벌레들은 제가 다 한번 확인을 해보고 예, treat를 했는데요.
<laughs> 아, 아. 와, 그렇구나. 네.
어, 굉장히 새로운 벌레도 많이 들어와요.
어, 어.
타국에서 이렇게.
어, 해외에서.
네네. 그래서 근데 가장 이제 많이 특히 이제 잔디나 꽃밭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개미들, 이제 개미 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죠, 사장님?
어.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완전히 산을 만들죠.
맞아. 어, 우리가 이제 ant mound라고 그러거든요.
음.
마운드. 예, 그렇게 있는 거는 어, 개미 굴이니까는 건드리면 뭐 순식간에 그게 움직여요.
네.
그래서 어, 거기는 어, 전문 pest control 회사가 와서 그걸 트리트먼트 하는 게 예, 옳다고 생각하고요.
네. 음. 근데 개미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네, 개미도 종류가 많죠.
모든 개미가 우리한테 공격을 하는 건 아니지 않나요?
한국 정서에는 <laughs> 항상 부지런하고 어, 착하고 근데 이 미국으로 건너오니까 개미들이 굉장히 사나워요.
개미와 베짱이. <laughs> 네. 네.
<laughs> 사납고 어, 크고 그다음에 개미로 인한 그 컴플레인이 미국 그 survey를 해보니까 어, 거의 number one이에요.
어. 아.
그 다음에 바퀴벌레, 네, 그다음 termite 이렇게 되십니다.
아. 어.
예.
어.
그래서 개미는 그 작은 것 같지만은 그 nuisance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굉장히 성가시기도 하고 물리면은 특히 불개미 같은 거는 이 palpitation이라고 심장이 막 항진이 돼서 굉장히 쇼크까지 오는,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작은 개미 하나 이게 참 조심스럽고요.
어. 네네네. 알러지 반응. 네. 음. 음. 음.
어, 미국에서는 어, 그런 정규 서비스를 받아서 관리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termite 이제 하시라고 벌레 박사하고 계약을 하면 개미도 같이 관리해 주세요? 아니면 따로 해야 돼요?
아, 그럼요. 어, 그것도 이제 라이센스가 틀려요. <laughs> 어, 집 갉아먹는 흰개미는 또 termite 라이센스가 있고 시험도 틀려요.
음.
그래서 어, pest control 시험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어.
<laughs> 근데 이제 같이 그래서 어, 한 회사가 두 개가 없는 회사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 잘 보시고 어, 보통 저희는 뭐 같이 해드리고 있죠.
음. 어.
네, 묶어서.
묶어서. 아, 훨씬 편해요. 저 사실 termite 따로 해보고 따로 해봤는데 <laughs> 여러분 묶어서 하는 게 편해요. 자, 이제 벌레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벌레 사실 뭐 기분 좋을 건 없어요. 그렇지만 그걸 관리해 줄 수 있는 회사가 저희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되는데요. 또 어떤 벌레를 주의해야 될지 잠시 쉬고 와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톡 오늘은 벌레 박사 박사님, 썬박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시중에서 저희가 어, 시중에 한간에 뭐 하여튼 이렇게 밖에서 얘기할 때요. 벌레에 대한 얘기라면 대표적인 벌레가 있어요. 사실은 모기예요, 저는. 왜냐하면 날씨가 조금만 따뜻해져도, 아니 심지어 겨울에도 모기가 있어요.
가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모기가, 미국 모기는 물면 정말 이렇게 손톱만한 이렇게 자국이 생긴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나오셨을 때 모기가 방역이 되나요? 라고 물은 적이 있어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네.
어, 예전에는, 예전이라는 게 한 오 년 전에는, 어, pest control에서 다 했어요.
네.
근데 지금은 못해요.
음.
그 라이센스, <laughs> 모기 라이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모기 라이센스, 그 시험도 또 쉽진 않아요.
와. 네.
네, 왜냐면, 아, 아, 뭐 저는 따, 따갖고 저희가 모기도 하는데, 아, 모기 서비스는 보통 이제 한 삼월 말 정도부터 해갖고 구월 말까지 합니다.
사장님은? <laughs> 어. 음.
근데 모기는, 어, 백팩이라고 그래갖고 일반 스프레이가 아니고 특수 스프레이.
음. 네. 음.
그거는 쏘면 한 이십 피트까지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모기가 우리는 뭐 엘리베이터에서도 보고 <laughs> 그럴 수는 있지만은, 어, 나무 숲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오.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사람이 가거나 동물이 가면은 이산화탄소를 감지해 갖고 바로 공격을 하죠. 그래서 예, 우리가 집 주변 나무 있는 데다가 약을 뿌리는 게, 어, 그 지름길입니다.
어. 네, 네, 네. 근데 이제 상식적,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생각할 때는 그거 뿌리면 다 날아가고 없어지는데 그럼 매일 뿌리나?
아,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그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laughs> 그것도.
<laughs>
아, 그래서 요 모기약은 특징이, 어, 비가 와도 씻겨 내려가지 않는 그런 식이에요.
네.
그래서 오일 베이스거든요.
아.
어, 그래서 보통 나무 쪽 잎이나 풀 쪽에 뿌리면 그게 달라붙어 있어갖고 계속, 어, 거기 스테이 하면서 모기가 앉을 거 아니에요.
아. 어.
그러면 이제 모기가, 어, 컨트롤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네네네. 아. 그러면 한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하면 될까요?
모기 서비스는 보통 삼 주에서 한 달 간격입니다. 일반 pest control은 세 달이지만은 조금 간격이, 예, 빠르죠.
어. 네. 어.
제가 이제 모기도 안 좋아하는데 조지아에 와서 벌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된 거예요.
네.
벌도 상당히 이른 봄부터 활동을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럼요. 꽃이 피면은 벌써 예, 움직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뭐 벚꽃이 얼마나 일찍 펴요.
그렇죠.
그래서 벌이 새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예.
너무 커서.
그 아주 관찰 잘하셨어요. 새 같아요.
<laughs> 네.
예. 저는 벌에 자주 물려요. 어, 벌이 어디 있냐면은 특히 inspection 하다가 많이 물리는데요. 그 전기 콘센트 이렇게 밖에 야외 그 열잖아요.
아.
그 거기에 벌집이 많아요.
아, 뭔지 알아요.
얘네들이.
어, 그 왜 에어컨 있는데 옆에 벽에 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그쪽도 있고 현관 나갈 때 보면 거기에 콘센트 있잖아요.
<gasps> 네네.
거기도 딱 열면은 그냥 바로 공격을 하거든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근데 벌은 너무 영리해갖고 항상 그 이 인중이라든지 이런 급소를 찔러요.
아, 벌이 알고 그러는 거예요?
걔는 본능적으로 아나 봐요.
어.
그러면 이게 얼마나 붙는데요.
그 막, 이게 딱 침 그 맞는 순간 정신이 막 번쩍 별 보였을 것 같아.
<laughs> 예, 그러고 이게 괜찮을 줄 알고 작은 벌이라도 이게 inflammation이 생겨갖고 음, 그 약을 먹지 않으면요 굉장히 예, 고생해요.
음. 그럼 벌은, 어- 벌은 어떻게 방역을 해요?
진물이 막 줄줄 나죠. 역시 좋은 질문이시네요. <laughs> 벌은 저희가 사실 벌을 쫓아가면서 잡기는 무지무지 힘들어요.
네.
근데 벌은 집이 있어요. 벌집. 예, 그걸 이제 하이브라고 그러는데 beehive.
아. 네. 음.
지금 보면은 이제 조그맣게 이제 시작해요. 벌집은 뭐 손가락만하게 시작해갖고 이게 가을 되면요 럭비공처럼 무지무지 커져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전화들이 많이 오죠. 어, 저거 따주세요. 그러면 그거 잘못 건드리면요 동네 전부 다 벌이 퍼지기 때문에 그 벌집 제거하는 것도 어, 해가 지고 해가 뜨기 전에 before sunrise, after sunset, 그게 또 원칙이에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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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두울 땐 벌이 활동을 잘 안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건가요?
네, 근데 이제 벌레 박사가 그 어두움에서 작업한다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네.
아.
어, 일단 저희가 저 특수옷을 입고 해요. 사실 벌레 박사는 옷이 무지 많습니다.
음. <laughs> 어.
<laughs> 바이러스 할 때는 또 포대기 같은 것도 <laughs> 방역복 뒤집어 쓰고 가야지.
<laughs> 어.
벌 잡는 거는 이 벌이 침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침을 맞아도 이게 뚫리지 않는 굉장히 두꺼운 옷을 입어요.
네네.
그런 여름에 그 작업하려면은 네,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아. 아, 진짜. 어. 어.
거기에 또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급소를 쏘기 때문에 이 머리 부분에도 굉장히 하드에 딱딱한 모자와 망사를 써야 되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위에 있기 때문에 항상 사다리를 타는, 사다리 타는 게 굉장히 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다음에 망태기 또 들고 <laughs> 또 그다음에 약도 이제 뿌리면서 해야 돼.
음.
왜냐면 얘네들이 우리가 제거를 하면 공격을 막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마취를 시켜야 돼요. 마취한 다음에 그 벌집을 따야 되기 때문에 어, 완벽하게 따서 저희 회사와 갖고 와갖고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쉽진 않은 <laughs> 작업입니다.
아. 어. 어.
돼요.
안 건드리는 게 최선이네요.
안 건드리면 안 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에 또 많냐 하면 그 garage에 저희가 그 이제 garage 문이 찡 열리는 기계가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laughs> 아, 네.
거기에 이렇게 구멍이 탁탁탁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러면 한 두 개 정도 생겼을 때 이제 저같이 약간 무식한 사람이 그 호넷 죽이는 약을 사다가 이렇게 뿌려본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예,
그 굉장히 이제 사실 무식한 짓인데 그 호넷 약을 따로 팔기도 하는데 그 정도는 해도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효과는 있는데 사실 그 홀 안에 어, 그 노, 노즐을 정확히 넣어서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밖에서 뿌리는 건 의미가 별로 없죠.
아, 박, 아, 아, 무서워서. <laughs> 어, 그런, 어, 그러니까 사실 그 생긴 게 약간 시멘트 색깔로 이렇게 동그란 구멍이 생기면서 점점 커지는 거잖아요.
<laughs> 네, 벌레 박사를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그러니까 발견하면 바로 전화를 드리는 게 이제 옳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은 그거를 일일구에 전화를 한대요.
네. 글쎄 말이에요. 저도 봤어요.
근데 미국은 나인원원 전화 안 오죠.
어. 아, 아 그런가요?
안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최근에 제가 이제 특별히 팬데믹이 되면서 애완견이나 이제 애완묘, 고양이하고 개를 집에서 많이 이제 키우시게 되면서 또 벼룩 걱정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애완동물은 그래서 주사를 꼭 맞히셔야 돼요. 어, 프리 그 샷을 꼭 맞히셔야 돼요.
어, 네, 네.
안 그러면은 어떻게 오염이 되는지 얘네들이 감염이 돼 갖고 와요.
음, 음,
어, 그래서 해충들은 생명력도 굉장히 강해 갖고요.
어.
어, 그래서 저희가 그 약은 뿌리고 나서 한 최소한 네 시간 정도는 못 들어가게 해요. 어, 경,
어. 야, 그러니까 이제, 이제 벌레 얘기를 하면 약간 약간 몸이 근지러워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이제 방역이나 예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 빈대, 바, 빈대, 바퀴벌레, 뭐 모기 지금 또 뭐야 그 벼룩 얘네들이 사실 위생을 좀 철저히 하면은 많이 예방할 수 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어, 물론 그 이제 인터넷에 많은 정보가 있지만은 어, 그래도 어, 이 비용이나 시간을 아, 좀 세이브 하시려고 그러려면 전문가를 부르시는 게 훨씬 낫고, 어, 지금 한국 회사들도 많잖아요, 이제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는 가격도 상당히 좋고 서비스도 한국 분들 굉장히 나이스 하시잖아요.
음.
네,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자, 이제 봄이 온다고 마냥 좋아할 것만은 아니다. 왜냐하면은 벌레도 역시 좋아하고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드렸고요. 당하기 전에 먼저 방역하는 게 가장 최선이다. 하지만 나타나도 벌레 박사에 전화하시면 된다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썬 박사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봄처럼 따뜻한 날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